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이제 7단계죠. 7단계. 7단계는 이제 7단계는 거의 마지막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여기서는 일단은 이렇게, 자, 7단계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두 개, 한 면은 이게 보시면 돌렸을 때 이게 보시면 다 맞게 됩니다. 그게 여기 한 면이 다 맞는 그런 거고, 일단은 보시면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맞춰져 있을 때는 이렇게 두 개 여기 있죠. 코너 두 개가 이렇게 똑같이 돼 있어야 되는 게 이런 거입니다. 이렇게 다 이렇게 두 개씩 이렇게 돼 있는 게 이런 거고, 자, 지금은 여기 한 면 다 맞춰져 있고 다른 거는 이 두 개 똑같이 색깔 똑같고, 네, 그런 건데, 일단 한 면이 이렇게 맞춰져 있을 때는 한 면 여기서 오른쪽을 보시고 7단계 6, 33큐브에서 7단계 공식 위로 하고 두 번 내리고 한 번 올리고 두 번 하고 올리고 이렇게 하시면, 네, 이거 운이 좋네요. 네, 그러면 제가 다른 공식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른 그런 공식이 있는데, 네, 이렇게 한 면이 맞고 이렇게 똑같이 색깔이 이렇게 맞는 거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돼 있는 거, 제가 나올지, 아니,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거, 이렇게 한 면 이렇게 맞고 이 두 개 색깔 똑같이 이렇게 똑같은 것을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자, 여기서 한 면이 맞춰져 있는 것은 여기서 오른쪽을 봐야 되죠. 자, 여기서 이 조각 있죠. 이 조각. 이 조각을 보시면 이 조각이 이쪽으로 가고 이 조각이 이쪽으로 가고 이 조각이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. 어떻게 하냐? 이 조각 있죠? 이 조각. 이게 이쪽으로 보시면 이게 이쪽으로 가야 되죠. 이게 이쪽으로 가면 이게 짧거든요. 이게 보시면 이게 짧진 않네요. 자, 그러면 자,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이쪽으로 가는 공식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위로 두 번 올리고 여기를 잡아서 쭉 당겨줍니다. 그리고 돌린 다음에 이렇게 하시면 다 맞아집니다. 근데 아까 그 공식 있죠?
여기서 만약에 이게 이쪽으로 가는 공식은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두 개 앞과 뒤를 하고 위로 두 번 이렇게 하고 이쪽으로 돌린 다음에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. 그러면 방금 그 공식을 똑같이 이렇게 써주시면 맞을 겁니다. 그게 왜 안 되냐면 이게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공식을 잘못 써서 그래요. 자, 이것도 이렇게 했을 때 이 초록색 이쪽으로 가야 되죠. 이거는 모양이 아니어서 이렇게 쉽게 맞출 수 있는데 그 모양이니까 이렇게 조금 틀릴 수가 있는 실수 같은 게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